단명하는 아이들의 태몽에 대한 이야기는 오랜 세월에 걸쳐 전해 내려오는 문화적, 민속적 요소들 속에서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한국에서는 태몽을 통해 태어날 아이의 성품이나 운명을 미리 짐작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태몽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미래를 암시하는 의미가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명할 운명을 가진 아이들의 태몽은 슬픔과 안타까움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으며 부모나 조부모가 이를 해석하고 두려워하거나 조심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태몽에 대한 해석은 매우 주관적이며 민속적 요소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특정 태몽이 단명을 의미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단명과 연관된 태몽의 상징적 이미지로는 흔히 꽃이나 동물, 깨끗한 물 또는 신령한 존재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이 피어나는 꿈을 꾸는 경우 이는 아이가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지고 태어날 것이나 그 생명이 오래 지속되지 못할 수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꽃은 그 자체로 아름다움과 생명의 상징이지만 한편으로는 쉽게 시들고 꺾이는 특성을 지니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떠나게 될 가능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특히 피어있는 꽃이 바람에 의해 꺾이거나 사라지는 모습을 본다면 그 꿈은 부모에게 커다란 충격과 슬픔을 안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단명과 관련된 태몽의 상징은 곤충이나 작은 동물입니다. 나비나 잠자리처럼 짧은 생애를 사는 곤충이 태몽에 등장할 경우 이는 아이가 잠시 이 세상에 머물다 떠날 것임을 암시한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곤충은 날아다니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생명이 짧기 때문에 아이의 단명을 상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태몽을 꾼 부모는 아이의 생명이 짧을 것이라는 불안감에 휩싸일 수 있으며 아이를 낳고 나서도 계속해서 조심스럽게 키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맑고 고요한 물 또한 단명을 암시하는 요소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물은 생명의 근원이며 깨끗함과 순수함을 나타내지만 태몽 속의 물이 지나치게 차갑거나 깊고 고요할 경우 아이의 생명이 짧을 수 있다는 해석이 뒤따르기도 합니다. 특히 물이 매우 맑고 투명할수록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아이로 해석되며 그로 인해 아이가 오래 머물지 않고 떠날 운명이라는 믿음이 깃들 수 있습니다. 물이 잔잔하고 움직임이 없을 때 이는 아이의 생명력이 흐르지 않음을 의미할 수 있으며 부모들은 이러한 꿈을 꾼 후 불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신령한 존재와의 만남 또한 아이의 단명을 예견하는 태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선이나 선녀와 같은 초자연적 존재가 태몽에 나타나 아이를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을 보았다면 이는 아이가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 가게 될 것임을 암시한다고 여겨집니다. 신령한 존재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존재이므로 그들이 아이를 데려가는 장면은 아이의 생명이 오래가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돌아갈 운명이라는 불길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꿈을 꾼 부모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조심하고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태몽에 대한 해석은 전적으로 문화적 신념에 기반한 것입니다.
태몽이 단명을 예견한다는 믿음은 민간 신앙과 전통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으며 현대에는 이를 단순한 꿈의 해석일 뿐이라고 보는 시각도 늘어나고 있습니다.